네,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직각삼각형에서 각 A와 각 B의 삼각비의 값을 구하시오. 삼각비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 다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은 변의 길이를 모두 알아야 비율을 구하겠죠? 여기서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일단 계산해 줘야 됩니다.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루트 빗변의 제곱 빼기 삼의 제곱. 빗변의 제곱 구, 오, 사십오 빼기 구 그러면 삼십육이니까 육이 되죠. 여기가 육입니다. 사인 A는 이렇게죠. 빗변에서 출발해서 삼분의 루트 오 분의 삼 약분하면 루트 오분의 일. 분모 분자에 루트 오 곱해주면 오분의 루트 오. 유리화 꼭 해주셔야 돼요. 코사인 A는 삼분의 루트 오 분의 육 약분해주면 루트 오분의 이. 분모 분자에 루트 오 곱해주면 오분의 이 루트 오. 탄젠트 A는 육분의 삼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 되죠. 그 다음에 B에 대해서 구해보면 B는 여기 있으니까 사인이 이번에는 요거죠. 그러면 삼 루트 오분의 육 약분하면 루트 오분의 이, 그 유리화하면 오분의 이 루트 오가 되겠죠. 코사인 B는 삼 루트 오분의 삼, 루트 오분의 일, 오분의 루트 오가 되고 탄젠트 B는 삼분의 육, 이가 됩니다. 네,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특수각끼리 계산해주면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코사인 삼십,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사십오 도도 이분의 루트 이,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 그러면 루트 이 빼기 일이 되겠죠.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루트 삼 나누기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 삼분의 루트 삼 곱하기 이니까 삼분의 이 루트 삼. 사 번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 나누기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 이렇게 이분의 삼 곱하기 이, 삼이 되겠죠. 네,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일단 비에이치의 길이를 먼저 구해보면 이렇게가 코사인이잖아요. 비에이치는, 비에이치는 코사인 사십오 도, 코사인 사십오 도는 사 루트 이 분의 비에이치죠. 그러면 사 루트 이분의 비에이치에서 사 루트 이를 곱해주면 비에이치만 남겠죠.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약분되면 사가 되죠. 그래서 비에이치의 길이가 삼입니다. 그럼 씨에이치는 육이 되죠.
여기가 사면은 여기가 사십오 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도 사가 됩니다. 에이에이치 길이도 사고, 그럼 에이씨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되겠죠? 에이씨의 길이는 루트 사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입니다. 십육 더하기 삼십육이니까 오십이가 되겠죠. 그럼 오십이는 소인수 분해하면은 이 루트 십삼이 되는 겁니다. 네, 이 그림상 사 번 문제, 그림상에서 사인 사십이 도는 반지름 일분의 선분 에이비죠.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여기 읽어야 됩니다. 영 점 육육구일입니다. 코사인 사십이 도 이러면 일분의 여기 길이죠. 영 점 칠사삼일, 밑변이고 높인 거예요. 탄젠트 사십이 도 그러면 여기 일분의 여기 높이죠. 접선에서. 이거는 영 점 구공공사가 됩니다. 네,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삼각형의 넓이는 두 변에다가 사십오 도, 사인 사십오 도 그러면 약분해주고 삼, 그러면 넓이는 십오가 되겠죠. 이 번 두 변 곱하고 사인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 도를 빼주면 육십 도죠. 그럼 이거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삼이니까 팔, 삼, 이십사가 답이 되겠죠. 네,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각 B가 이제 예각이기 때문에 한번 그림을 그려줘 보면 되죠. 이렇게 있을 때 여기를 B라고 하면은 루트 오니까 비율이 이렇게 비, 물론 이 길이 자체는 실제로 다를 수 있지만 이 비율이 일 대 루트 오인 겁니다. 그래야 탄젠트 값이 루트 오가 될 거잖아요. 이 비율은 이제 길이랑 상관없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요 고당, 그 상태에서 그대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은 루트 오의 제곱은 오, 일의 제곱은 일, 그러면 육, 루트 육이잖아요. 얘랑 닮음인 도형인 거예요. 그럼 사인 B는 루트 육분의 루트 오고 <clears throat> 코사인 B는 루트 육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럼 육분의 루트 오가 답이 되겠죠. 네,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X각이 여기인데요. 사인 X를 구하려면은 요 길이랑 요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삼각비는 비율이기 때문에 닮은 도형에서 똑같이 해줘도 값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닮은 도형을 찾아줘야 돼요. 닮은 도형을 찾을 때 항상 각을 찾아줘야 되죠. 여기가 점이면 점 더하기 x는 구십 도죠. 여기가 구십 도니까 점이랑 x가 돼야 삼각형이 백팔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이 큰 직각삼각형에서 이 큰 직각삼각형에서 이제 사인 값 여기를 구하면 되겠, 됩니다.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면 되겠죠. 네. 그리고 그냥 숫자를 외우고 있어도 좋지만 모른다면 계산 간단하게 해주면 돼요. 빗변 십오 제곱, 한변 십이 제곱. 합차 공식을 쓰면은 이렇게 되고 십오 더하기 십이는 이십칠 곱하기 삼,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니까 총 삼의 네 제곱이 되고 그럼 삼의 제곱이 돼서 나오죠? 구. 구입니다. 그럼 sin x는 십오분의 구인데 한번 약분하면은 오분의 삼이 답이 되겠죠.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특수각을 다 외우셔야 돼요. 코사인 구십 도는 영, 탄젠트 사십오 도를 뭐 구할 필요가 없네요. 빼기 사인 구십 도는 일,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이 번 코사인 삼십 도는 일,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루트 삼, 사인 영 도는 영이니까 계산할 필요 없죠. 그래서 삼분의 루트 삼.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sin x랑 탄젠트 y를 구하래요. 일단 여기가 x도니까 sin x 이러면은 빗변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s를 그려야 되죠. 원이기 때문에 여기가 일이면 여기도 반지름 일이 됩니다. 그렇죠? 음. 그러면은 sin x는 일분의 삼분 오비가 되겠죠. sin x는 그래서 삼분 오비가 됩니다. 그 다음에 탄젠트 y 구해보면 탄젠트 y라고 하면은 이거분의 이거죠. 오디분의 씨디죠. 근데 오디가 반지름이기 때문에 일이죠. 씨디 길이가 곧 탄젠트 값이 되죠. 그래서 탄젠트 y는 씨디가 됩니다. 네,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 원에서 이해하면 편해요. 반지름이 일인 원을 그린 다음에 사인은 여기 높이가 사인이 되죠. 각이 커질수록 네, 값이 커지면 a가 값이 커지면 사인 a, 높이는 점점 커지죠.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은 밑변이었죠. 그럼 각이 점점 커질수록 밑변이 짧아지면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네, 그래서 값이 커지면 코사인 값은 작아진다. 맞고요. 탄젠트는 접선을 그려줘야 되죠. 터치. 접선을 그어줬을 때 요렇게 됐을 때 요 높이가 탄젠트입니다. 그럼 각이 커질수록 당연히 탄젠트 값은 커지죠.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 사십오 도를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사십오 도일 때가 딱 사인과 코사인이 같을 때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네 둘이 길이가 같습니다. 사십오 도보다 작아지면 사인은 높이는 낮아지고 밑변은 길어지죠. 사인 A의 값은 코사인 A의 값보다 작죠. 네, 점점 작아져요. 사십오 도보다 커질 땐 높이가 길어지고 밑변이 짧아지죠. 네. 그래서 A의 값이 사십오 도보다 크면 탄젠트의 값, 탄젠트를 보면은 탄젠트는 사십오 도일 때 이렇게 생겨서 지금 여기랑 여기의 길이가 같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더 올라갈수록 네. 탄젠트, 그러니까 파란색 두 길이가 같으니까 사십오 도일 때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이잖아요. 네. 근데 그 뒤로는 점점 더 커지는 거죠. 탄젠트 값은 일보다 작다. 이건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됩니다. 네. 장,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가로등의 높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일단 우리가 당장 보이는 직각삼각형은 이제 이거잖아요. 여기 길이를 먼저 구한 다음에 여기 길이는 우진이의, 우진이의 키인 일 점 육 미터일 거 아니에요? 그럼 x를 구한 다음에 일 점 육을 더해주면 되죠. 그럼 여기가 오 미터니까 여기도 직각삼각형이니까 오 미터가 돼요. 삼십일 도, 그럼 탄젠트를 써야겠죠? 네. 그래서 x는 탄젠트 삼십일 도에 탄젠트 삼십일 도면 오분의 x잖아요. 오분의 x. 그러면 오를 곱해주면 x가 되겠죠. 탄젠트 삼십일 도 문제에서 영 점 육이라고 했으니까 영 점 육 곱하기 오, 삼이 되죠. 그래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일 점 육을 더해줘야 돼요. 정답은 사 점 육 미터가 가로등의 높이가 되는 겁니다. 네, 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 에이씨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음, 지금 우리가 삼각비를 이용을 해야 될 텐데 직각삼각형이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긋던 이렇게 긋던 이렇게 긋던 보조선을 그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우리가 사십오 도는 특수각인 걸 아는데 칠십오 도는 특수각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쪼개주는 게 합리적이겠죠? 이렇게 쪼개줘 보면은 여기가 구십 도고 사십오 도면 여기가 사십오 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칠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를 빼면은 여기가 삼십 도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우리가 뭐 여기 길이를 구한다고 하면은 여기, 여기를 뭐 H라고 할게요. 그러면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는 코사인 사십오 도. 코사인 사십오 도면 백오십 분의 비에이치죠. 다시 코사인 사십오 도가 백오십 분의 비에이치니까 거기서 백오십을 곱하면 분자인 비에이치만 남겠죠. 네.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니까 칠십오 루트 이가 비에이치가 됩니다. 비에이치랑 씨에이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칠십오 루트 이가 됩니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거는 선분 에이씨의 길이죠. 그러면은 코사인은 다시 쓰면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삼십 도는 선분 에이씨 분의 칠십오 루트 이가 되겠죠. 코사인 이렇게니까. 요걸 풀어, 요걸 풀어주면 돼요. 코사인 삼십 도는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선분 에이씨는 이렇게 되겠죠. X자로 곱하면 선분 에이씨는 루트 삼분의 백오십 루트 이 되고, 분모의 유리화는 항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루트 삼, 루트 삼 곱해보면 백오십이랑 약분되고 오십 루트 육 이렇게 되겠죠. 정답은 오십 루트 육 미터가 됩니다. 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지금 끼인각을 안 알려주고 넓이를 알려줬어요. 거꾸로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 끼인각은 몰라.
넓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 각 B가 예각 영 도에서 구십 도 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구십 도가 넘어가면 백팔십 도에서 빼줘야겠지만 어, 약분하고 칠, 삼, 이십일 약분하면은 사인 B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계산하면. 그럼 사인 몇이 이분의 루트 삼이죠? 육십 도잖아요. 그래서 각 B는 육십 도가 되는 겁니다. 거꾸로. 네, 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삼각형 에이엠씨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가 에이엠씨의 넓이를 직접적으로 구하려고 그러면 높이를 알거나 뭐 각도를 알기가 어려웠을 거고 이제 이 삼각형 에이비씨를 이용해야 됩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와 삼각형 에이엠씨의 넓이는 딱 절반 관계죠. 왜냐하면 밑변은 정확히 두 배 차이가 나죠. 그리고 둘의 높이는 둘 다 요 선입니다. 요게 높이에요. 그럼 높이는 똑같은데 밑변은 절반이 됐다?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니까 넓이가 딱 절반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 에이엠씨의 넓이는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거기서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됩니다. 에이비씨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보면은 지금 여기 육 센티미터고 여기가 팔 센티미터니까 여기도 팔 센티미터죠. 두 변과 끼인각 사십오 도를 아는 거잖아요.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 사인 사십오 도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최종 답이 되는 겁니다. 사인 사십오는 이분의 루트이니까 팔 약분하면은 육 루트 이 제곱센티미터가 답이 되겠죠. <clears throat> 네, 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항상 이 색종이 접기 문제가 나오면 접기 전과 접은 후가 합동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이제 접기 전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접은 후죠. 네, 얘네 둘이 합동입니다. 여기는 당연히 직사각형의 각이니까 구십 도고요. 여기에 대응하는 건 접어서 포개지는 곳은 이쪽이죠. 그래서 구십 도입니다. 항상 합동인 걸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가 동그라미면 여기가 동그라미고 여기가 X면 여기가 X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길이가 십삼이기 때문에 선분 에이디가 선분 에이이가 대응하는 변이죠. 여기도 십삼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 표시해 주시고요. 그다음 각을 계속 찾아 나가면 여기는 일단 구십 도죠. 여기도 구십 도고. 그럼 뭐 여기를 뭐 세모라고 하면은 X랑 세모를 더하면 구십 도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요 전체 각도에서 보면은 세모, 세모 구십 도니까 여기는 X가 돼야만 다 더했을 때 백팔십 도가 되겠죠. X 더하기 세모는 구십 도니까. 여기가 X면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는 각 A 쪽은 세모가 돼야 되겠죠. 그럼 결과적으로 삼각형 에이비이랑 삼각형 이씨에프는 네, 에이에이 닮음입니다. 각이 다 똑같으니까 에이에이 닮음이에요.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어, x에 대해서 sin x랑 cosine x를 구하라고 했는데 굳이 우리가 길이를 정확히 알 수 없는 이 조그만 삼각형에서 sin, cosine을 계산할 게 아니라 큰 쪽에서 따져줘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닮음이기 때문에. 그럼 여기가 오고 여기가 십삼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비이의 길이는 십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sin, cosine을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sin x는 이렇게 십삼분의 오, 코사인 x는 십삼분의 십이, 둘이 더하면 십삼분의 십칠이 답이 되겠죠? 네. 네, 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반지름의 길이가 이십인 반원 오에서 각 비에이씨가 삼십 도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일단 기본적으로 원의 중심에서 원 위의 점에 이어지지 않은 보조선이 있으면 그어주시고요. 일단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우리가 공식은 몰라요. 항상 아는 것들을 이용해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 부채꼴의 넓이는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초록색 삼각형의 넓이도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빨간색 부채꼴의 넓이에서 초록색 삼각형의 넓이를 빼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파란색 넓이가 되겠죠. 네, 그런 식으로 구하면 됩니다. 그럼 첫 번째로 부채꼴의 넓이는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도 분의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죠. 그럼 중심각의 크기를 구해보면 여기가 삼십 도고 반지름 반지름으로 같으니까 초록색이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삼십 도가 되기 때문에 합이 백팔십 도가 되려면 이 중심각의 크기는 백팔십 도 빼기 육십 도, 백이십 도입니다. 여기 백이십 도가 들어가면 이게 이제 부채꼴의 넓이죠. 여기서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어, 파란색 영역의 넓이가 되는 거죠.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 모두 반지름이죠. 이십 곱하기 이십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면 둔각이니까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 도를 빼줘서 사인 육십 도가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요걸 계산해주면 답이 되는 겁니다. 삼백육십 도분의 백이십 도는 삼분의 일이고, 그러면은 여기는 삼분의 파이 곱하기 이십 제곱이 되고요. 여기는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이십 제곱, 네, 이렇게 되겠죠. 이걸 계산하면은 이십 한 번 약분하면 오가 되고, 그러면은 삼분의 사백 파이 빼기 한번 약분하면 오에다가 이십 곱하면 백 루트 삼 이렇게 되죠. 뭐 공통인수 백으로 묶어볼까요? 삼분의 사 파이 빼기 루트 삼, 뭐 이런 식으로 정답이 나오겠죠.